메리, 메리, 앉아, 앉아. 메리, 메리, 고생했어. 원래 메리 이름은 또리입니다. 또리. 제가 또리라고 이름을 줬는데 뭐 며칠 되니까 아버지가 메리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개명했어요, 메리로. 저는 약간 어색해요, 메리가. 또리가 더 귀여운데 아버지가 메리로 개명했으니까 메리, 메리, 에, 고생했어. 예, 개종은 보더콜리입니다. 보더콜리. 지금 황청리 국수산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제가 산에 온, 올라온 목적은 사월부터 숭어낚시 포인트 업로드한 영상 포인트를 종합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국수산에 올라왔습니다. 일 년 동안 바다만 다니다가 산 꼭대기에 올라오니까 어느덧 산에 다 단풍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쭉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자리가 제가 업로드한 영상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저 마니산 뒤쪽까지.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올렸던 영상 포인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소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국수산 꼭대기에 올랐습니다. 이 국수산은 황청리에 소재되어 있습니다. 청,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좀 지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은 황청 저수지가 있습니다. 황청 저수지. 그리고 이 산 바로 아래 보이는데 이 동네가 황청리.
이쪽 포구, 포구가 황청포구입니다. 그리고 이 벌판은 망월 벌판하고 구아리 벌판, 요 앞에, 요 앞에는 황청리 벌판입니다. 한눈에 다 두릅니다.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월 달에 음, 월성포, 월성포에서 참게낚시 삼월 달부터 보통 오월달, 유월달까지 참게낚시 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남산포 참게낚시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보시면은 아, 창우리가 보이고요. 그 밑에 수로, 수로가 쭉 보이는 데가 망월수로, 그리고 벌판 한가운데 있는 동네가 망월리입니다. 망월수로에서 음, 숭어 포인트 핵심 분석이라고 해가지고 업로드한 영상이 바로 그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그 수, 아래 수로, 수로 쪽에 어, 골짜기에서 바로 건너편 약 붙여서, 붙여서 던져야 되죠. 그 포인트도 설명해 드린 업로드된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서 쭉 내려다 보면은 구아리, 어, 구아리 아카시아 그늘 아래 어, 낚시라는 또 업로드한 영상이 있고요. 그 옆으로 어, 선착장에서 숭어 또 포인트, 어, 지역민만 아는 숭어 포인트 업로드한 영상이 있고요. 거기서 쭉 내려와 보시면은 여기 계룡돈대가 보이고요. 계룡돈대도 어, 숭어 포인트 장소입니다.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황청리, 깽의 고향 황청리, 광대, 바로 이 점이 광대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어, 깽의 후계자 해가지고 그 수로 골짜기, 골짜기 쪽에 어, 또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황청포구, 황청포구는 뭐 망둥어, 망둥어밖에 안 잡죠. 어, 또 길 바다 건너로 보면은 상주산이 있죠. 상주산 맨 끝에 보면은 상주 농어 포인트, 쭉 가리 해서 선들모로, 선들모로에서 또 돌섬 앞에 보이면은 어, 거기도 골짜기가 있죠. 수로.
음, 거기서도 어, 초코 어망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석모도, 석모도 옆 뚝방길 보시면은 뚝방길에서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올해는 제가 이 서쪽으로 어, 낚시, 숭어 낚시 포인트를 위주로 많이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요 섬 위쪽 뒤쪽에 보면은 보문사, 보문사 앞쪽에서 업로드한 영상 숭어 포인트 장소가 있고요. 또 저쪽 보시면은 장구 너머, 장구 너머 또 방파제에서 업로드한 영상이 있고요. 또 옆, 옆쪽 화장실, 화장실에서도 어, 옆쪽에 어, 포인트 장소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쭉 돌아가시면은, 아, 여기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어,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쭉 이쪽에 보시면은 건평리, 이쪽에서 이 나무 때문에 지금 가려 가지고 안 보이는데 외포리로 해서 건평리, 건평리 쪽으로 쭉 가시면은 음, 삼 종 세트 업로드한 망둥어, 어, 거기도 숭어 잡는 포인트입니다. 숭어, 어, 또 새우도 잡을 수 있고요. 물 들어왔을 때 사리대 포인트 장소 업로드한 장소 있고요. 또 마니산, 어, 마니산 저 뒤쪽 흥왕리 저수지 앞 뚝방에서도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올, 올해는 이 서쪽으로 위주로 해가지고 어, 숭어 포인트 어, 업로드 영상을 음, 올린 적, 대부분 올렸습니다. 어, 내년에는 어, 동쪽 저 강화대교 아래로 해가지고 어, 용담, 돈대, 어, 초지, 그리고 그쪽 어, 숭어, 숭어 어, 포인트를 한번 업로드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숭어보다 어, 망둥어가 대세니까요. 망둥어 낚시를 하면서 그냥 즐기는 게 좋습니다. 망둥어 낚시 포인트가 어디냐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망둥어 포인트가 어디 있습니까?
잡으시려면은 어, 이렇게 보면은 갯벌 있죠, 갯벌. 갯벌로 들어가 가지고 하시면은 망둥어 잘 잡힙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 황청포구도 있, 있지만 뭐 창우리, 창우리 선착장, 대부분 선착장에서도 많이 하시죠. 그냥 망둥어 낚시는 즐기세요. 뭐 포인트가 어디니, 잘 잡힌 데가 어디니. 망둥어는 세 살짜리도 잡아요. 세 살 먹은 애. 그러니까는 망둥어 낚시는 그냥 즐기면서 하세요. 잘 안 잡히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마음 먹고 잡으려면은 어? 갯벌로 들어가 가지고 잡으시면은, 낚시하시면은 잘 잡힙니다. 그래서 오늘 올해 음, 업로드한 숭어 낚시 포인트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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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메리, 이리와. 가자.